안녕하세요. Fit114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필라테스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필라테스 자세 운동입니다. 체계적인 운동으로 코어를 탄력 있는 몸으로 만드시면 다이어트와 건강미를 동시에 해결하실 수 있어요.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너 진영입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shoulder press가 되겠습니다. 네, 어깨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인데요. 대부분의 여성들은 이 운동을 하면 어깨가 너무 커져서 보기 흉하게 되지 않는가 이 걱정을 많이 하시죠. 근데 어깨 근육은 굉장히 작은 근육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운동을 해도 어깨 근육은 커지질 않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깨 운동을 하시면은 어깨가 커진다기보다는 어깨에 있는 지방이 연소되면서 아름다운 근육의 선이 나타나게 되죠. 다시 말해서 퉁퉁한 지방의 형태가 아니라 탄력 있는 몸의 형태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몸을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른 신체는 아주 슬림한데 어깨가 크신 분들이 있어요. 어깨 운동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어깨에 있는 살을 근육으로 바꿔주는 운동 형태가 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자세를 보시면 양쪽 다리를 붙이고 척추와 골반을 중립 자세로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양손에 덤벨을 들고 팔을 어깨 너비까지 양옆으로 뻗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팔꿈치를 굽혀서 팔이 90도 각도가 되도록 해주십니다. 이때 손바닥은 앞쪽 방향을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깨를 등을 향해서 단단히 누른 상태로 어깨가 지나치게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거죠. 이렇게 유지하면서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서 덤벨이 서로 맞닿도록 해주십니다. 이렇게 하면 어깨에 대한 자극이 가장 강하게, 가장 깊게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팔을 벌리고 시작할 때 자세로 다시 내려주십니다. 이러한 동작을 10회 반복해 주세요.
이 경우에 주의하실 사항으로서 골반과 척추의 자세가 반드시 중립적인 자세로 유지가 되겠습니다. 이 운동은 어깨를 위한 운동이기 때문에 골반과 척추가 흔들리거나 굽어지면 그쪽에 힘이 가해지게 되죠. 그래서 어깨에 대한 운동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골반과 척추를 안정화시키는 것이 중요했고요. 또 어깨 뼈를 등을 향해서 눌러주셔야 돼요. 어깨 운동을 해서 어깨를 너무 힘을 주고 어깨가 올라가 버리면 이 손이 올라갈 때 어깨가 이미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잘 안 올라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깨를 최대한 내렸다가 팔을 이용해서 이 어깨를 접어줘야 어깨가 최대한 많이 접히거든요. 어깨에 힘을 주시면 안 돼요. 이 준비 자세에서 어깨가 올라가 있는지 내려가 있는지 거울을 통해서 보시면서 어깨를 최대한 아래쪽으로 내린 상태에서 shoulder press를 해주셔야 가장 많이 어깨 부분이 서로 이제 접히면서, 이 접힌다는 것은 이제 그 부위에 자극을 주는 거죠. 자극을 줘서 이 지방을 자꾸 없애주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